송영무 장관님, 부산 남구에 우암부두가 해양산업 클러스터 지정이 돼 있거든요. 그 배후진 컨테이너 장치장 부지의 경우 첨단 해양산업의 입지 공간 또는 인근 주민들을 위한 침수 공간으로 활용해야 된다는 의견에 따라 이를 포함한 우암부두 일대에 대한 인근 주거지역 도시재생, 우암선을 활용한 노면전차 운용, 항만 재개발 등에 관한 종합적인 개발계획 수립 계획이 추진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혹시 장관님, 남구의 우암선 철도라고 알고 있습니까?
제일 처음에 부를 때 저를 부르신 거 맞, 예.
예, 송임 장관님, 국방부 장관님, 알고 있습니까?
예, 예. 알고 있습니다.
네, 한번 화면 화면 보시죠. 이 이용률이 옛날에는 군사물자도 싣고 또 컨테이너도 싣고 이랬는데 지금은 거짓 없습니다. 다음 화면 한번 봐주시죠. 지금 이게 현재 우암선 모습입니다. 화물차가 거의 다니지도 않고 철도 관리가 되지 않아 풀이 무성하게 자라고 있죠.
예.
오십일 년 개통돼서 우암선은 십오 년 신선대 화물 취급이 중단되면서 활용도가 갈수록 줄어들어 지금은 열차 다니는 소리마저도 듣기가 힘듭니다. 하지만 이 지역이 이 열차로 인해서 오는 피해가 엄청나다는 것도 또한 사실이거든요.
예.
그래서 장관님, 우암선을 활용에 대한 종합계획을 수립하고 이 주민들하고 함께 같이 활용할 수 있는 이런 거를 위해서 별도의 예산을 좀 편성해서 예산당국과 협의할 용의가 있습니까?
제가 저 오늘 존경하는 박재호 의원님께서 제안한 거를 보고 어, 검토를 확실하게 좀 해야만 되겠다. 그래서 참모들한테 지시를 했, 했고요. 네. 그 다음에 이 미군하고도 또 협조를 할 사안이기 때문에 방향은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잡아야 되는 거고, 이 육이오 때부터 이 부산의 제일 중심부들을 이렇게 쓰는 거에 대해서 난 속으로는 참 아깝게 생각했다. 그래서 우리 해군도 그 옆에 그 안에 있다가 신선대 부두로 가고 다 민간에 줬는데 우리가 국가의 발전을 위해서는 이런 걸 깊이 검토해야 된다. 이렇게 지침을 줘놨습니다.
네, 기재부 차관님, 이게 대해서 예산을 좀 심도 있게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다음에 행자부 장관님,
예, 저 행안부 차관 나와 있습니다.
사대강 사업이 제가 이제 부산에 있기 때문에 낙동강을 너무 자주 가서 보거든요.
네.
이 국민적 합의에 기초하지 않고 대규모 건설 사업으로 인해서 상처를 많이 남기고 우리 역사상 최고의 이 쓸데없는 상징물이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현재 감사원의 감사 진행 중이죠.
예, 그렇습니다. 지금 정책감사가 진행 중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원래 목적은 수자원 확보, 가뭄 해결, 환경보호라는 그 어떠한 목적에도 이루지 못하는 전시행적의 전형입니다. 그 잘잘못을 한번 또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이 사대강 산업을 찬양하고 주도한 공로로 훈장과 포창을 받은 공무원들에 대한 책임 또한 크다고 할 수 있죠.
예, 지금 정책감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그 결과에 따라서 어, 그런 그 어, 잘잘못을 한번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서훈을 받은 공무원이 지금이라도 자진 반납하는 사람이 있어요?
현재까지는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지금 현직에 있는 사람이 몇 명쯤 된다고 파악하고 있습니까?
어, 전체 포상 천백오십이 명 중에 공무원은 사백사십 명을 알고 있, 사백사십삼 명을 알고 있습니다만 현직에 있는지 여부는 좀 더 파악을 해봐야겠습니다.
부당한 지시라도 상명하복의 공무원사에서 거부하기는 쉽지 않다고 변명할 수는 있지만 부당한 지시를 따르는 것은 분명 범죄가 맞죠.
예, 부당한 지시에 대해서는 공무원 행동 강령 사조에도 어, 그 지시에 따르지 아니할 수 있도록 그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그렇죠. 공무원은 본인의 죄가 아닌 한 잘리지 않죠.
예,
그래서 국민들이 연금의 반을 주고 있는 거죠.
예.
자천 등의 불이익이 겁이 나서 따랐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명백히 불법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 차관님, 부당한 지시를 받은 공무원은 어떤 자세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까?
하여튼 부당한 지시가 명백하다면 그 따르지 않는 것이 공무원의 자세이고 그게 법적인 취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 사대강 사업으로 앞, 앞장선 공로로 훈장, 서훈을 받은 공무원에 대한 차관님의 의견은요?
어, 현행법상 하여튼 그, 어, 그 법적 근거도 있는 만큼 정책감사 진행 결과에 따라서 그 후속 조치도 그, 검토해 나가겠습니다.
바른 공적을 기반으로 서훈을 주는 것에서 그치지 말고 그 관리까지 담당 부처에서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의원님 말씀에 동의합니다.
공무원은 규정대로 법대로 해야 합니다. 설령 불이익을 당해 한직에 가는, 가서 고초를 겪더라도 반드시 지켜야 할 원칙이 공무원 사회에서는 있죠.
예, 그렇습니다.
혹시 이 사대강 산업, 뭐 해외자원 개발, 뭐 창조경제 수십조를 퍼부으면서 때 찬양하던 사람들이 지금은 최저임금 많은 천원 인상, 공무원 정원에 대해서 나라가 망한다고 있다, 망한다고 떠들고 있는 거 보면 안타까운 생각이 금할 수 없죠. 그렇게 생각합니까?
예, 그 하여튼 그 관련해서는 어, 저희들도 어, 하여튼 그 공무원 충원에 대해서는 그 국민 생명과 안전을 지키고 복지 서비스 제공하는 그 국가의 기본적 책무를 위해서 공무원 충원이 이, 필요하다고 해서 어, 지금 이제 국회에 그 관련 예산을 지금 제출해 놓은 상태입니다.
법무부 장관님, 검찰 수사를 받던 현직 검사가 투신하는 안타까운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네.
애도를 표합니다. 그런데 이번 사건은 잘 아시다시피 십삼 년 국정원 해난 티에프 소속 파견검사가 검찰 수사에 대응하기 위해서 가짜 사무실을 마련해 압수수색을 방해하고 수사나 재판 과정에서 국정원 직원들에게 증거를 삭제하도록 지시하거나 허위 증언을 시킨 혐의 등으로 구속영장이 청구되어 영장실질심사를 앞두고 있었던 중 발생한 사건 맞죠?
네네.
국정원의 조직적인 선거 개입은 적폐 중의 적폐입니다. 국정원에 파견되어 근무하는 입장이지만 국정에서 벌어지는 불법적인 사안까지 눈 감아주며 거둔다는 것이 과연 검사로서 해야 될 일입니까? 어떻습니까?
네, 그 개인적인 그 죽음에 대해서는 매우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어, 그와 별개로 검찰의 수사에 있어서 음, 그 인권 침해적인 그런 부분에 대한 문제 제기했는데 제가 보고받기로는 그런 부분은 없었다고 보고 또 수사의 방향이 이 잘못됐다거나 그런 건 아니고 충분한 그 혐의 하에서 수사를 진행했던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인권 침해는요, 일반 서민들이 받죠. 검사가 검사를 수사할 때 인권 침해를 받는 일이 과연 가능하겠습니까? 그래서 혹시 법무장관님, 위증교사 등 수사방해 범죄는 기존 수사를 담당한 검사가 수사하는 것이 다른 사건에도 있어서 일반적이죠.
네네. 어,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효과적인 수사를, 네.
댓글 수사 방해 사건에 있어서도 범죄 내용에 대해서 가장 잘 알고 있는 국정원 댓글 수사팀이 수사하는 것이 일반적인 원칙에 부합하다고 생각되는데 어떻습니까?
음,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의 탄핵 소추 사유가 무엇이었습니까?
당시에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성 위반이었다고 기억합니다.
공무원의 정치적, 그렇죠.
네.
그런데 엠비 정권은 정권 재창출을 위해서 국가기관인 국정원과 군대를 이용했다는 것은 법적인 책임을 반드시 물어야 될 사안 아닙니까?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떤 학교의 학생회장 선거를 하는데 중립을 지켜야 할 교장, 교사들이 또 심지어 학교 돈을 써가면서 한쪽 편을 든다면 그것은 형평성뿐만 아니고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국가정보기관이 정치적 중립을 지키지 않은 것은 다른 그 국가기관의 정치적 중립성 위반보다는 그 영향이 크기 때문에 특히 국가정보원법에서도 금지하고 있고 어, 굉장히, 굉장히 중대한 사안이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선거는요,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 이유를 둔 이유가 있습니다. 그거는요, 국민 세금으로서 선거의 공정한 룰을 없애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적폐 중에 진짜 적폐입니다. 맞습니까?
네, 그래서 지금 검찰에서 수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정치보복이라고 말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현 정권에서도 똑같은 짓을 반복해도, 반복해도 된다고 생각하면 이 문제는 대한민국 앞날을 위해서 반드시 고리를 끊어야 될 일은 아니겠습니까?
앞으로 어떤 그 정부든 간에 그러한 국가기관을 이용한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성 위반은 반드시 형사처벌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장관님, 전번 질의에 제가 한번 저 빨갱이라는 이야기를 한번 했죠. 법적으로 문제가 되느냐?
네, 그 기억이 잘 안 나지 않습니다.
안 났습니까?
예.
종북주의자라는 뜻이 뭐예요?
아, 예, 예. 글쎄, 뭐 북한을 지지하는 어, 사람들을 그렇게 부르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 정권이 북한을 따르는 사람들입니까?
뭐 종북이라는 개념이 이, 이 정확한 그 정치적, 그 정확한 개념보다는 예, 정치적 반대자를 그렇게 부르는데 좀 악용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거는 법적으로 책임질 수, 지게 할 수는 없습니까?
글쎄요, 그게 뭐, 어, 구체적으로 뭐 모욕이라든가 그런 데 해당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걸 법적인 책임보다는 그러한 그 용어 사용이 좀 자제되고 정확하게 에, 그, 그게 바로 그 벌써 이 적과 아군을 구별하는 이분법적 사고에서 비롯되는 거기 때문에 에, 우리 사회에서 그런 용어가 사용되지 않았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그렇습니다. 요즘 미국 헐리우드에서 미투 문화가 번지고 있습니다. 스스로 자신의 잘못된 것을 고백하는 것인데요. 우리 사회가 지금 가장 필요한 것 같습니다. 특히 권력을 사유화했고 권력을 남용했고 부당한 지시를 하거나 그것을 거부하지 못한 분들이 고백, 고해, 그리고 참회가 필요할 때입니다. 새로운 시대로 나아가기 위해서는요, 언제든지 진통이 따릅니다. 하지만 이렇게 이분화되고 이분법화되는 이 사회에서 진정으로 국민을 생각하고 또 자기 자리를 지키는 사람들에게는 억울한 일이 당했을 때 고백하고 참회하고, 만약에 이번에 국정원 사태 또 사이버군 사태도 누군가 이런 이야기를 지도부청에서 고백을 했더라면 우리 사회가 새로운 변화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물며 어렵고 힘든 사람들에게는 고백해라 하고, 대한민국을 주름잡고 가지고 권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지 잘못에 대해서 전혀 고백하지 않고 자백도 하지 않는 우리 사회가 과연 우리가 어떻게 나아갈지, 앞으로 이런 문화를 더 키울 수 있도록 장관님 좀 노력해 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행자부 차관님, 자유총연맹 관리감독이 누구한테 있죠? 어느 부처죠?
예, 예, 행안부 소관입니다.
지난 국정감사 때 동료 의원들께서 지적한 내용입니다. 연명예산 불법 사용, 탄핵 반대 집회 회원 동원 등 정치적, 정치적 중립을 위반했다는 점이 드러났는데 맞습니까?
예, 그런 사실들이 좀 있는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저한테도 이런 투서가 많이 오고 있어요. 진짜로 선량한 자유총연맹 회원들은 이 문제의 안타까움에 대해서 지역에 가면 저에게도 토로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대해서 행안부 어떠한 조치를 취할 것입니까?
예, 의원님께서 그 지적한 문제점은 반드시 이제 시정돼야 할 문제라고 저희들도 생각을 하고 있고, 어떤 자유총연맹 본래 설립 취지에 부합되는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개선 방안을 적극 검토해 나가겠습니다.
차관님,
예,
광화문 일 번가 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광화문 일 번가에 한 이십만 건이 넘는 국민 제안이 쏟아졌죠.
예, 지난 오십 일 동안 그런 그 십팔만 건 정도의 그 제한이 있었습니다.
본의원은 거기에 대해서 많은 제안을 읽어보고요. 이번 국정감사에서도 많이 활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스스럼 없이 국가 정책을 제안하기는 쉽지 않는데요. 이번에 이 광화문 일 번가가 상설에 대한 예산을 좀 편성하는 것이 저희들에게도 도움이 되고 또 여태까지 관료화되고 편중화된 자기들끼리 문화만 있는 관료사회에서도 새로운 문화가 정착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저희 정부에서도 그간 오십 일간의 한시적인 그 광화문 일 번가의 운영 결과 많은 그 소통 창구로서의 그 큰 역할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상시적인 국민과의 소통 창구로서 활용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예산안으로 저희들이 제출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만큼 우리 공무원 사회가 경직된 문화에서 살았고 또, 어, 고시가 되고 나면 지방에서 근무하는 일이 별로 없어요. 옛날 유신 그 만렵에 박정희 대통령 만렵에 공무원 되고 나면 지방에 하방을 시켜서 이 년인가 근무를 시키고 올라왔죠.
예, 그런 그
그런 제도를 좀 도입하면 어떻겠나 생각하는데 어떻습니까?
예, 현장 감각을 좀 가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방안, 관계 부처 한번 검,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전 문제를 새롭게 한번 행자부에서 인력 재배치부터 모든 걸 한번 검토해 봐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우리 박재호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이어서 인천 연수구을 우리 자유한국당 민경욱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